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우리가 그죠? 도함수의 활용 중에서 접선 파트를 끝내고 일단 학교 진도 때문에 그 수열의 극한부터 일단 하기로 했어요. 수열의 극한을 해야 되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수열을 제대로 배우지 않고 온 학생들은 수열의 극한으로 넘어오면 와, 나 고등학교 1학년 때 수열 제대로 안 했는데 또 수열이 나타났네요 하면서 교과서 딱 펼치자마자 바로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한 부분인데요. 지금 물론 수열을 이거 가지고만 다 하겠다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교과서적인 개념, 그 개념을 우리가 해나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만 일단 끄집어내서 하는 거고, 등차 수열, 등비 수열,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 등비 수열의 합, 그 다음에 그 합과 일반항 사이에 공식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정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그거를 다 복습은 해주셔야 돼요, 개인적으로. 그럼 쌤은 지금 어떤 걸 할 거냐면 완전 이거는 지금 이 파트만큼은, 오늘 찍는 강의만큼은 쌤이 완전 초보를 위한 강의는 아니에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나 이런 공식 한 번 봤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정리하는 강의고요. 정말 나 처음이에요 하는 사람들은 쌤이 진짜 미안하지만 아직 그거는 강의를 찍어놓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나 아니면 EBS 강의나 이런 걸 보면서 조금 하고 오셔야 돼, 조금은. 근데 일단은 한번 보고 못 받아들이겠으면은 그냥 그렇게 하시란 얘기고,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만 있으면 우리가 계속 해나가면 됩니다. 수열의 극한을 위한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인데요. 일단 쌤이 쉽게 좀 설명해 주자고 하면 등차 수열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등차 수열이 뭐예요? 차이가 일정한 수열이죠. 차이가 일정한 수열. 등차라는 게 등이 같을 등자잖아요. 그 다음에 차이는 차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차이가 일정하다, 차이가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1, 2, 3, 4, 5, 6 혹은 2, 4, 6, 8, 10 땡땡땡 혹은 1, 5, 9, 13, 17. 얘는 4로 차이가 다 같고요. 얘는 2로 차이가 같고 1로 차이가 같죠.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은 일반항 공식이 어떻게 되냐고 물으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 이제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첫째 항 더하기 항수 빼기 1의 공차, 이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죠. 꼭 이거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냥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외우면 안 되고요. A1이라고 해주시고요. 첫째 항이라고 꼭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돼요. 첫째 항이고요. n은요 항수입니다. 항수. 지금 이 과정이 좀 지금 이거 딱 한 이 강의 이게 나 이해 안 됩니다 이러면 그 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를 펼쳐가지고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을 좀 보고 오셔야 돼요. 지금 강의를 쌤이 안 깔아놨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이고요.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 있습니다. 합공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 뭐가 있을까요? 2분의 항 n 그 다음에 a1 플러스 l, 2분의요 n 그 다음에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해주면 나옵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이게 짧은 식이고요. 쌤 이름을 이걸 그냥 짧은 식으로 외웠고요. 긴 식은 뭐냐면 2분의 n 2a1 플러스 n 마이너스 1d입니다. 긴 식입니다. 쌤 이게 어떤 걸 외워야 되나요? 라고 물으면 둘 다 외워야 되겠네요. 둘 다 외워야 되고 문제에서 쓰게끔 주는 경우가 다 달라요. 그런데 둘이 서로 같은 공식입니다. 왜 같은 건가요? 라고 물으면 자, 이 L이요 뭐냐면 쌤이 색깔 있는 펜을 지금 준비 못했네요. 이게 첫째 항이고요. 그죠? 요게 뭐냐면 마지막 항이거든요. 라스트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항이거든요. 마지막 항이기 때문에 n번째 항이라는 거죠. 그죠? n개가 있다고 했으니까 n번째 항이 마지막 항인 거죠. 그러면 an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an이 마지막 항이죠. 이거는 지금 현재는 마지막 항.
A1 플러스 n-1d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A1이 있고 A1 더하면 2A1이 되고 n-1이 남아서 n-1d가 됩니다. 그러니까 L이 결국엔 이거니까 두 개 더해지면 이 형태가 나오는 거죠. 등차 수열의 합 공식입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짧은 식이랑 긴 식 둘 다 외우셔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것도 있어요. 등차 수열로 들어가면 등차 중항이라는 것도 있고 막 그렇게 있는데, 수열의 극한에서는 기본적인 교과서 개념을 배울 때는 이 정도만 지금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나중에 조금 더 추가되긴 하지만 지금 이 정도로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은 뭔가요? 등비 수열은요, 비가 같은이죠. 비율이 같은, 비가 같은, 비가 일정한 혹은 같은 수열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요? 이런 얘기. 1, 2, 4, 8, 16, 32. 자, 2 곱해졌고 2 곱해졌고 2 곱해졌고 2 곱해졌고 2 곱해졌습니다. 혹은 3, 9, 27, 그 다음에 뭐 81 이런 식으로 243, 30 곱해집니다. 30 곱해집니다. 혹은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32분의 1, 2분의 1씩 곱해집니다. 자, 이게 이제 등비수열이고요. 아, 쌤이 이거 하나 설명을 안 하고 갔는데 안 하고 가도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이 부분이 공차입니다. 공차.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같은 게 곱해지면 그게 이제 등비수열이라는 거죠. 그래서 등비수열은요, 이제 등비수열은 일반항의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일반항 공식, 등비수열의 일반항, 등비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첫째 항이 있고요. 첫째 항에다가 r이 곱해지고 n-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r이 뭐냐면요, 공비입니다. R이 공비라고 하고 계속 곱해진 애를 말해요. 얘 같은 경우에는 2가 계속 곱해지죠. 공비가 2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2분의 1이 계속 곱해지죠. 공비가 2분의 1입니다. 그럼 등비수열의 합공식은요, 얘도 두 가지가 있어. 합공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쌤이 너네가 지금 수열의 극한에서 보게 될 그 등비 수열의 합공식은요, 한 개예요, 한 개. 일단 쌤이 지금 두 개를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그 한 개가 한 개만 왜 나오는가, 주로 왜 그게 나오는가를 설명해 주겠습니다. 아, 쌤이 약간 말을 실수했네요. 나중에 나온 급수에서는 한 개만 거의 쓰고요. 일단 지금 배우게 될, 그죠? 그 수열의 극한에서는 뭐 수열의 극한, 급수 이런 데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요. 쌤이 좀 말을 실수했습니다. 그 경우에 따라서는 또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둘 다 알아두셔야 되는 게 좋습니다. 둘 다 알아두는 게 좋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등비 수열의 합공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강의는 등비 수열의 합 공식을 이미 배웠다라는 가정하에 가는 거기 때문에 증명 과정은 다 생략할게요. 그런데 처음 하는 학생이라고 하면 증명 과정은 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예. 일단 이거는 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쌤이 설명해 줄게요. 일단은 1-r분의 이게 공비입니다. 그죠? A1에 1-r의 n승 있고요. n이라고 하는 건 항이고요. 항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r-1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서로 의미는 다 같은데요. 무슨 차이냐고 물으면 어쩔 때 하기 편해 이런 느낌을 좀 받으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요. 이 경우는 r이 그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즉 r이 분수일 때 있잖아요. R이 분수일 때 계산해주면 편한 식이고, 이 경우는 r이 그냥 이제 그 아까 전에 쌤이 말한 대로 이 경우가 아닐 때 이렇게 해주면 편합니다. 편할 때. 그럼 편한 걸 우리가 찾으면 좋은 거죠. 일단 이런 공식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등비 수열을 직접 배우게 될 때 증명 과정이라든지 유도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우리가 수열의 극한에서는 이 공식을 이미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알아야 되나요? 라고 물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시그마라고 하는 걸 배웠단 말이죠. 그 시그마랑 관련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요, 이런 경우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라고 물었을 때, 그죠? 기억나려나요? 2분의 nn 플러스 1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제곱이 나왔어. 그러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나왔어 라는 것과, 세 번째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세제곱이라고 하면, 그죠? 2분의 n, n 플러스 1에 뭡니까? 제곱을 한 걸 배웠어요. 학생들이 웃긴 게 뭐냐면 일단 얘랑 얘는 기억을 잘 못해요. 근데 얘를 쌤이 가르쳐주면 요거는 또 찾아. 요거는 못 찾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셋 다 제대로 외워두세요. 만약에 자기가 그랬다라고 싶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진짜 다른 사람도 다 그렇구나 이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만 좀 더 봐야 됩니다. 하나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볼 거. 뭘 볼 거냐면요. 이런 애를 볼 거예요. 부분 분수 같은 걸 좀 볼 거예요. 부분 분수. 그게 뭡니까? 라고 물으면요. 뭡니까? 라고 묻는 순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부가 지금 안 돼 있다라는 거고요. 다 배웠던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요. 뭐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이런 애들 더하기 이런 식으로 문제가 주어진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어진 애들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 이렇게 주어졌을 경우에 우리가 부분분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부분분수가 그러니까 형태가 A라는 것과 B라는 것 곱해져 있고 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부분분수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요, 우리가 해체 작업을 해주는 게 좀 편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거를 요렇게 정리하는 작업을 해주면 문제 풀 때 좀 수월해집니다. 수월해집니다. 지금 오늘 배웠던 내용들이 쌤이 원론적인 걸 설명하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수열의 극한에서 배우게 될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이런 공식들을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공식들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풀어나갑니다.
그래서 이 공식들이 안 되어 있다라고 하면 못해요. 못해. 쌤이 뭐 기본 예제를 풀더라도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될 건데 못 풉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 지금 수열이 아예 안 돼 있어라는 부분들은 교과서 저쪽 고등학교 1학년 거 보고 공부하고 좀 오셔야 되고요. 이제 어느 정도는 되어 있어. 지금 이 얘기 들으니까 다 기억나네 하는 사람들은 요 식들을 외워서, 그죠? 이제 문제를 쌤이랑 같이 풀어나가면 됩니다. 쌤이 이 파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짧게 끊을게요. 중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중간만 되더라도요, 문과 기준으로 규칙 찾는 거를 굉장히 귀찮아합니다. 그런데요, 걔네를 계속 나열하고 규칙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은 눈에 다 보여요. 쌤도 그냥 얼핏 보면 이게 무슨 규칙인지 몰라요. 그런데 학생이라고 얼핏 본다고 그게 바로 규칙이 보일까? 안 보여요. 귀찮아하지 마세요. 그거 내가 찾으면 찾을수록 내 성적이 올라가요. 내 성적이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게. 귀찮다고 안 하지 마세요. 이 부분들은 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이 파트를 이제 준비하기에 앞서 가지고 나 조금 더 연습하고 싶더라면 고등학교 1학년, 그죠? 2학기 교재인가? 센에서 등차수열, 등비수열 문제가 있습니다. A단계, B단계 정도만 쭉 풀어갖고 오셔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드디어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